삼월입니다. 삼일 운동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독립하는 데 기여한 그 선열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행복하고 싶지만 불행한 사람들이 무척 많습니다. 가족이 넷밖에 안 되는데 우리는 갈등하고 사느라고 불행합니다. 옛날에는 같이 티비라도 보면서 이, 이야기도 하고 웃고 그랬는데 지금은 컴퓨터, 스마트폰, 각자 자기 방에 들어가서 자기 혼자 볼 것 보고 할 것 합니다. 그러니까 가족이 넷밖에 안 되는데도, 넷이면 많죠 요즘은. 둘, 셋밖에 안 되는데도 의견이 모아지지 않습니다. 대화가 서로 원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삼월의 책을 소개합니다. 행복하려면 이 책을 읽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불행한 이유를 알아야 된다. 오늘 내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 애착장애. 일본 사람이 쓴 책입니다. 오카다 다카시, 정신과 의사인데, 자, 그러면 애착장애란 뭐냐? 우선 애착이 뭡니까? 애착. 사랑하고 밀착하는 거죠. 탈, 탁 들어붙는 거. 찰싹 들어붙는 거. 남녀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는 특히 자녀와 부모의 애착관계가 불안정할 때, 불안할 때, 그게 인간사회의 기초인데, 인간관계의 기초인데, 거기서부터 어긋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아이가 무슨 잘못입니까? 아이가 조금 비틀어진 기질을 타고나는 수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부모가, 특히 이제 육아할 때 최초에 엄마가 아이와 애착관계를 제대로 가지면, 즉 어머니는 안전기지로서 항구처럼 든든히 있으면 아이는 어디를 갔다 오더라도 그 항구에 배를 대면 편안하게 예, 육지에 내려와서 배와 항구처럼 이렇게 밀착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티비나 스마트폰이 사실은 불행을 가져오는 측면이 있다고 하죠. 자, 누구는 뭐 여행을 갔다 왔다, 누구는 어떻게 산다. 유, 유튜브에서도 얼마나 많습니까? 몇백만 원으로 몇십억을 모았다고 증권 유튜브는 말하죠. 어디서는 부동산을 통해서 떼부자가 됐다고 하죠. 어디서는 로또로, 어디서는 먹는 것 자랑, 몸매 자랑, 정말 몸매 안 좋고 얼굴 안 예쁜 저희처럼 육십 대 후반 된 사람들 어디다 뭘 내놓습니까? 그런데 이 매체가 그렇게 비교함으로써 다른 사람 소식을 세계적으로 전함으로써 내가 그것을 봤는데, 부탄이라는 나라 사람들이 그 매체의 영향을 보니까 실제로 불행해졌다고 합니다. 부탄하면은 대개 라마교하고 인도와 중국 사이에 껴있는 산악 국가잖아요. 그런데 거기가 행복도 하면은 대개 세계 일 위로. 불교는 어때요? 내 욕심이 아니라 다 어찌 보면 중생들이 가져야 할 것이다. 누구나 성불하면 인간 전부 다가 부처가 될 수 있다. 그러면 행복도 내 만족에 있다. 이렇게 알던 사람들이 매체를 통해서 바라보니까 이게 아니네. 어? 나만 이렇게 살고 있네. 내가 사는 게 지금 정말 원시적으로 살고 있구나. 가난하게 살고 있구나. 너무 궁핍하구나. 그걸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탄 사람들이 그전까지는 그렇게 행복하다고 생각했는데 매체가 들어감으로써 스마트폰, 티비 이런 대중매체가 그들에게 침입하자 자기들을 알게 되고 비교하면서 불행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자, 여기는 거기는 그 뭐야 불교 신자가 한 팔십 퍼센트 안팎이어가지고 그렇게 자기 만족을 하던 사람들이 매체를 통해서 자기를 확인하고 자기를 확인하자 불행이 싹 또 썼단, 어, 싹 떴다는 이야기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애착장애도. 자, 부모를 잘 만난다 하는 것은 우리는 특히 뭐 부자를 타고나는, 재벌을 타고나는 그런 부모 밑에서 그런 어머니 속에서 나오면 행복한 줄 아는데 그게 아니란 이야기죠. 그러면 어머니와 자식보다도 특히 아버, 늙은 아버지와 아들 사이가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 늙은 아버지가 아들과 애착을 맺기는커녕, 거기는 애착 장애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애착에 아예 그 고질병이 들어서 특히 사이가 나쁘죠. 그래서 아이가 어, 클 때 아버지는 애착을 맺기는커녕 오히려 혐오를, 증오를 맺어가지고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어릴 때 애착관계가 제대로 안 된 데다가, 그리고 아버지는 가정을 책임진다는 차원에서 요전에 어디서 신문에 보니까 동아시아 중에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아버지가 가정을 책임져야 된다, 가족 부양을 책임져야 한다는 의식이 한 이십팔 퍼센트 안팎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 센 데가 이제 뭐 홍콩이라든가 이 베트남이나 이런 데인데, 그런데도 한 십팔 퍼센트 안팎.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십팔 퍼센트라면 거의 삼분의 일 정도는 아버지가 경제를 책임져야 된다. 가족 부양을 책임져야 된다. 좋아요. 그런 책임 의식은. 그런데 그만큼 가부장권, 어떤 그 권위 의식, 지시와 명령에 익숙한, 그리고 자기 부모한테 물려받은 그대로 자녀한테도 하려다 보니까 자녀들이 그런 아버지에게 애정을 못 느끼는 거예요. 애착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착, 사랑에서 딱 밀착되기는커녕 서걱서걱한 거예요. 서먹서먹한 게 따로 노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의 안전지대가 되지 못하는 이 아버지가 이제 이제 점점 점점 힘의 균형이 기울었을 때, 늙었을 때 이 아들에게, 후대에게 오히려 그 따돌림을 받는, 대접을 받지 못하는, 어쩔 수 없이 체면 때문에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이제 그 애착관계라는 것도 백인백색, 만인만색이니까요. 그렇게 해서 어머니와는 대, 대부분 그런대로 애착이 맺어져 있는데 아버지는 밖으로 떠도느라고 돈 벌어다가 주면은 내 마음이 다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내가 가부장으로서 우리나라, 우리 그 가족을 책임지고 있으니까 자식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자식의 인권마저 무시하고 자식은 내 말을 들어야 할 사람, 내 명령을 따라야 할 사람으로 생각해서 자식, 자녀에게 안전지대가 되기는커녕 뭐 그렇게 미련하냐. 왜 이렇게 이런 것 하나 못하냐. 사내가 돼가지고 밥 먹는 것도 사내답게 먹으라고 하고 우는 것도 사내답게 하라고 하고 성적도 그러고. 아니 사내답게 밥 먹는 게 뭡니까? 찌질찌질 먹지 말고 퍽퍽 퍼서 먹으라고요? 말도 그렇게 하라고요? 행동도 그렇게 하라고요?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 자녀와, 그러면 그 자녀라고 아버지가 마음에 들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책에서 주로 제가 그 책에 안 나온 이야기에 보태서도 말하고, 여기서 그러면 문제 있는 불안정한 애착, 애착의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자녀와 불완전한 애착을 맺었을 때가 문제가 되는데, 그런 자녀와의 그 삐걱거리는 애착 관계를 맺는 사람이 누구냐? 어떤 부모가 그러냐? 첫째, 부모 자체가 우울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하거나, 하, 그래서 술 한잔 딱 먹고 뭐, 뭐, 하, 성적표 보고도 오 괜찮아, 뭐 사나이가 성적으로 먹고 사냐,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애들 치고 뭐 잘 사는 애들 없더라 하면서 봐줘요. <laughs> 그러나 이제 술 먹었을 때도 다른 때는 회사에서 뭐 안 좋은 일이 있다든가 밖에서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그런 소리를 듣고 오면은 같은 술을 먹고 왔는데도 이리와 집합, 뭐 자식 한둘밖에 없는데 무슨 집합입니까? 그래가지고 너 왜 이래? 그때 성적이 어땠었지? 똑같은 성적 받아왔는데 그때도 십오 등이요 지금도 십오 등인데 그때는 괜찮다고 하더니 지금은 와가지고 너 이렇게밖에 못하겠느냐. 아버지가 얼마나 힘들게 일하고, 일하고 정말 욕 대신 돈을 받아오는데 너는 나 같으면 하면서 자기 뭐 옛날에 공부 잘한 이야기, 부모가 좀만 지원해줬으면 얼마나 잘했을지 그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정 기복이 심해요. 그런 정서 불안. 부모 자체가 그렇게 돼 있을 때 자녀와 애착관계를 바람직하게 안정적으로 맺지 못한다는 이야기. 첫째 그런 이야기고, 둘째는 아이를 짐으로 여기는 부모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건 이제 여자들이 많이 그런 수가 있는데, 내가 너만 아니었으면, 실제로 말을 그렇게 해가지고 너만 안 있으면 내가 네 애비하고 살질 않는데, 그 인간하고 살질 않는데. 그래가지고 아, 나는 어머니의 사랑스러운 자녀가 아니라 어머니의 앞길을 막고 있는, 인생길을 막고 있는 걸림돌이구나. 나는 태어나지 않았어야 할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엄마하고 인간적으로 밀착이 되겠어요? 애착이 되겠어요? 어머니에 대해서? 어머니와는 사실은 뱃속에서부터 탯줄로 연결되고 바깥에 나와서도 이 저 육아 수유를 하면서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는 핸드폰으로 무선이 또 탯줄이 연결되는, 어머니는 탯줄을 못 끊는 사람이에요, 사실. 죽도록. 그래서 자식 자식 땅에 들어갈 때까지 그렇게 외치는데, 그런데 자녀가 태어남으로써 너 때문에 자녀 둘 너들만 아니었으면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아이들이 아, 나는 짐이었구나, 어머니의 짐이었구나, 아버지는 그런 사람이구나. 그래서 자식과도 애착관계가 깨지고 그 다음에 자식들이 부모를 원수로 여기고 어머니에 대해서도 역시 마음을 이렇게 줄 수 없는 거죠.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이를 부담으로 여긴다. 자기 인생의 장애물로 여긴다. 그 다음에 참말로 헌신적인데 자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할 때 아이들과 밀착이 못된다, 그런 이야기 있어요. 무슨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건 참 어렵습니다. 저도 육십오 년 이상 살면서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어려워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두, 두 아들인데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건 참 어려워요. 속에는 뭔 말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참 참고 또 참지. 그러면 우리도 자녀로서 부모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있는가 하면 저도 부모로서 또 자녀에게 할 얘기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자녀이면서 부모잖아요. 그런데 자녀에게 헌신은 했는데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뭐예요? 있어야 할 것을 본다는 거예요. 있어야 할 것. 있는 그대로는 뭐예요? <laughs> 너 왜 이렇게 어디가 못생겼냐? 그러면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죠. 잘생겨야 할 것, 있어야 할 것. 너는 왜 이렇게 성질이 급하냐? 너는 왜 이렇게 욱하냐? 너는 왜 이렇게 공부 못하냐? 그건 뭐예요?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잖아요. 생긴 거 하며, 성격하며, 그 성적하며, 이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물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발전이 없을 수가 있죠. 있어야 할 것이 중요하죠. 하, 우리가 일억 있는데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만족하지 않고, 하, 이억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부족한 것, 결핍된 것, 그것을 찾아가서 얻으려고 하니까 어찌 보면 우리 그 인생 동력이 되죠. 그렇긴 하지만 자녀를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하고 거기에서 서로 발전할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지, 있는 것은 당연하고 너 이번에 이 등 했다고? 당연하죠. 있는 그대로 봐줘야 되는데, 어, 이 등 했어? 잘했네. 이 등, 아, 그거 얼마나 어려운 건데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커녕 있어야 할 것. 아니, 너는 맨날 이 등만 하냐? <laughs> 일 등은 못하냐? 학급에서 일 등 하면, 야, 학급에서 그렇게 일 등 해가지고 어디 어디 가겠어? 학년에서 일 등 하면, 야, 학교가 세상에 거기 보이냐? 너네 학교 또 수준이 어느 정도밖에 안 되잖아. 아, 그리고 지방이잖아. 거기서 그 정도로는 안 돼. 아니, 있는 그대로 <laughs> 봐야 하는데 자꾸 있어야 할 걸 이야기하면 한이 없죠. 세계 일 등이 돼도 부족하죠. 그런 부모는 자녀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아니, 나는 이렇게 부족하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런 부모는 중학교만 들어가면, <laughs> 고등학교만 들어가면 말은 안 해도, 우선 독립해야 하니까 말은 안 해도 부모한테 합니다. 저도 그래서 학원 할 때 너무 성적 가지고 그렇게 목을 매지 말라고 했어요. 아니, 당신들 전부 다 학교에서 일 등 했어? 전부 다 반에서 일 등하고 부모가 원하는 대로 <laughs> 됐냐고. 안 됐잖아요. 그러면 자녀한테도 그렇게 무리하게 요구하지 말고 우선은 있는 그대로를 보고 서로 잘할 생각을 합시다. 부모가 열심히 책 보고 산업전선에서 열심히 일하면 따라갈 겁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웃느라고. 그래요. 자, 세 가지 그 멋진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 부모부터 정서가 안정돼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자녀를 부담으로 여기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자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라는 이야기예요. 이러지 않아서, 이 사람이 이 세 가지를 주로 이야기했지만 그러지 않은 것도 물론 많죠. 다른 원인도 많죠. 자녀와 이 애착관계가 틀어진 게. 그러나 정신과 의사로서 수십 년 보니까 이런 경우가 많더라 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아이와 공감을 하면서 대화를 해야 되는데, 애착관계를 형성하지 못한 사람은 아이와 공감하면서 대화를 하기는커녕 아이의 이야기를 듣지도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네가 뭘 안다고. 내 말 들어. 내가 하라는 대로 들어. 그 남자 만나지 마. 그 여자 안 돼. 너 나 같은 딸 한번 낳아봐라. 아이하고 대화할 생각 하지 않고 듣지 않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이제 자녀도 우리 부모는, 우리 아버지는 내 말 듣지 않는 사람, 오히려 말하면 혼내는 사람, 얘기 안 하죠. 그럼. 그럼 뭘 공감해야 되느냐? 공감, 그 이야기라고 했어요. 공감. 공감하면서 대화를 하라. 경청하면서. 그 공감을 뭘 공감해야 되냐? 기분을 공감해줘라. 그 다음에 또 뭘 공감해야 되냐? 이해. 사실 지식을 이해해주고 감정을 받아줘라 그러냐. 기분을. 아, 기분 나쁘다 그러면 어, 너 그래서 기분 나쁘겠구나. 너 그렇게 왕따를 당해서 참 힘들었겠구나 하고 공감을 해주는 얘기예요. 나는 왕따 안 당해봐서 모른다? 아, 그러면 알려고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지식을 이해를 해주라는 얘기예요. 너 사실이 이렇구나. 그러면 그걸 인지해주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정서적인 측면과 이성적인 측면에서 그걸 공유하라. 기분을 공유하고 사실을 수용해줘라. 이해해줘라. 그러고서 수직적이지 말고 수평적일 때. 어, 수직적이면 대화가 됩니까? 일방적으로 내려가야죠. 수평적이어야 주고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말은 경어법 발달돼 있어서 이게 수직적이잖아요. 상하잖아요. 그리고 계급의식, 집단의식, 권위의식이 얼마나 철저합니까? 그래서 늙은 아버지와 아들은 안 되는 거예요. 같은 인생을 살았죠. 저도 군대 갔다 왔고 우리 두 아들도 군대 갔다 왔고 저도 남학교에서 남자들 사이에서만 살았고 주로 남자 학교 다니는데 쭉 다니고 그렇게 저렇게 했지만 어찌됐든 내 인생과 자녀 인생은 다르죠. 우리 아버지 인생과 저도 다르죠. 그런데 옛날에는 수직사회, 지금은 수평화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 새로운 시대에 그런 언어를 쓰면서, 수직적인 언어를 쓰면서 권위의식을 가지고 자녀 말을 듣지 않고 자녀하고 대화를 한다? 안 되죠, 대화가. 그래서 늙은 아버지와 아들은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우리 자녀와 그렇게 대화가 원활하지 않고 우리 아버지하고도 대화를 그렇게 잘 못했는데 그래도 이런 걸 인지하고 <laughs> 잘하려고 노력합니다. 무슨 말을 해도 아버지를 이를테면 비판을 해도 들어줘야 되는데 그럴 부모가 백에 하나나 있을까요? 저부터가 힘듭니다. 그러나 그래야 된다는 걸 알고 노력하려고는 하는데 이게 욱하고 온다든가 뭐 이런 것 저런 것이 참 그 기질을 바꾸기 어려워서 잘 못합니다. 여러분과 저도 같이 그런 노력을 하길 바라고, 자, 내가 왜 행복하지 않은가? 가정에서부터 한번 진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애착장애. 자, 나하고 배우자는 어쩔 수 없는 문제인데 나하고 자녀하고 관계에서는, 나하고 부모하고에서는, 그래서 내가 자녀로서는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이랬었구나. 자, 내가 부모로서는 이랬구나. 그러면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생각하겠구나 하는 것을 돌아보게 하는 책입니다. 한번 시간 남아서 빌려 읽거나 아니면 사서 읽어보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 애착장애가 있어서 그런다. 특히 부모와의 관계. 일본 사람이 쓴 책 되게 가볍고 시시끄러운 것들이 많은데 괜찮은 책이더라고요. 오카다 다카시가 쓴. 자, 삼월 일일, 삼월 뭐 새로 시작하는 그 학생들 하며 되게 직장에서도 시, 에, 실제로 이 봄을 맞아서 새로 시작하는 측면이 많은데 하는 일 잘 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